리뷰긴 하지만 어 okay. so, uh, uh, 여기 엔트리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있지만 okay, so u probably see people do t h i n 어, 사람마다 패스트 스타일 따라서 불안 판별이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세미 가끔씩 이게 오브 허그 걸치는 게 습관적으로 오브 걸치는 걸로 틀린, 틀린 건 아니지만, 이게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세미이의 키가 팔 급씩 되어 있으면 베이스를 만드는 스타일은 저희가 오브가 걸치면 이런 식으로 카운터를 찾을 수가 있어요. 키으로 카운터로 그리고 올라왔으 바로 키으로 그랩을 잡으셨으면 이것도 찾는 사람들은 okay. 오버가 안 걸치고 okay. 어 손으로들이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Right 지금 올라오면 뒤로하면서 상관을 걸치려고 할 거고 상황이 안 누워는 상황이라면 키으로도 okay. 잡을 수가 있어요. 키으로 잡아가지고 굴릴게요. Okay. 이게 now 살짝 아, just... 크루스픽스포션은 yeah, 아니긴 TV, 하지만 그래도. TV. 다리만 뽑을 수 있으면, 저희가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공격이 있어요. 올라와서 남북으로 갈 수가 있고, 김우랑 백갈 수가 Kimura. 있고, 안바도 있고, right. 여기 여러 가지 크루스픽스에 저희가 포션을, 어, 여러 가지 배웠어요. 제가 here, 백택도 있고, 네, 여기 크루스픽스를 만들면 저희가 옵션이 많이 있을 거예요. 우선. So, 지금으로는 right now, let's just drill it with the extra step. So, if you are causing... still on that elbow, shot, you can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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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see that you are still on t h 면 t elbow. I hear that. I'm g o i So step, guys. 여기 스테파나만 추가하면서 조금 연습하고 okay, okay. guys, position, lot, 특히 마크쿠시미 요새 이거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okay. 가면 like, 가끔씩 밑에 있는 사람도 이 포션을 잘 익숙하지 않으면 어떻게 okay. 행동해야 될지 잘 모르는 사람이 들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베이스를 잡은 상태에서 멈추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wow. 많아요. If I he's in danger, 위험하다고 알고 있는 사람들은 so 이 팔꿈치를 숨기려고 누우는 사람들이 많아. Okay. 이런 식으로 공처럼 이렇게 that's 몸을 지키겠죠. 그럴 때는 특히 니네 사이드로 다시 가는 게 좋을 yeah, 수도 있어요. 잡을 수만 있으면 니네 사이드로 다시 가는 게 좋아. 그래서 두개 같이 이용하는 게 제일 좋을 거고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볼게요. Right. 한번 볼게요. <laughs>